오늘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오 장 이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공동체가 가야 하는 길 혹은 공동체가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뉴욕의 리디머 교회는 팀 켈러 목사님께서 개척하시고 그 후에 여러 교회로 나뉘어져서 참 건강하고요, 성경적인 모습으로 지금도 아름답게 사역하는 교회입니다. 특히 리디머 교회 사역을 통해서 팀 켈러 목사님은 건강한 교회는 선교적 교회라는 것을 강조하셨는데요. 그것은 전도나 선교를 많이 하는 것을 넘어서 모든 성도들이 삶의 모든 자기의 영역에서 세상의 가치관, 물질과 힘이라는 가치관이 아니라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로 자기의 삶의 영역에 살아가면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고 그렇게 각자가 선교의 삶을 행하는 그런 교회라고 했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 전도와 선교는 당연하게 선교적 삶에 포함될 것이지만 모든 성도가 내가 작은 선교자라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복음의 사명과 사랑과 능력으로 세상을 섬기기 원하고 또 사람들을 세워가려는 그런 그것을 기쁨으로 삼는 거죠. 세상을 섬기고 또 축복하는 것을 소망으로 삼는 공동체를 말합니다. 이 선교적 공동체라는 것은 팀 켈러 목사님만 말하신 것은 아니고요. 이미 오래전부터, 몇십 년 전부터 이 교회 안에, 기독교 안에 토의되고 고민되었던 내용이 선교적 공동체이죠. 우리 교회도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멀지만 우리 자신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그런 선교적 교회, 또 선교적 삶을 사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그렇게 나아가기를 계속 기도하고 또 그렇게 헌신하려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비전이고 또 기도 제목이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러한 선교적인 삶과 선교적인 공동체가 나아가는 길이 어떤 모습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이 풍랑을 만난 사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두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인데요. 공관복음에 다 기록되었다는 뜻이죠. 특이한 것은 이 풍랑 사건 다음에 나오는 오 장에서부터 나오는 귀신을 쫓는 사건 역시 마가복음만이 아니라 모든 복음서에 같은 순서로 즉 바로 다음에 이 귀신을 쫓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본관복음은 복음의 강조점을 위해서 사건의 순서를 다르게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 풍랑 사건 바로 뒤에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사건이 모든 복음서에 바로 다음에, 즉 같은 순서로 기록되었다는 것은 두 사건을 함께 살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두 사건을 연결해서 살필 때 어떤 것이 분명해집니까? 예수님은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건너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건너가자. 왜 건너가기를 원하셨을까요? 오 장 이 절에 보면 귀신 들린 자가 배에서 내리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영혼을 고치기 위해서 그 주님의 공동체가 배를 탔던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그렇게 건너갔다가 다시 건너오게 되는데요. 그 사이에 하신 일은 오로지 이 귀신 들린 자 하나를 고치신 것이 전부였습니다. 사실 풍랑 사건이나 이 귀신을 고친 사건 모두 예수님의 왕이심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중요한 사건들입니다. 그렇지만 귀신 들린 자 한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모든 공동체가 배를 타고 움직였다는 사실 역시 오늘 본문에서 드러난 중요한 내용이죠. 생각해 보면 만일 그 귀신 들린 영혼을 구원하시는 사, 그런 사명이 아니었다면 그들은 배를 타지 않았을 것이고 풍랑도 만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어떤 사명이 없었다면 그 공동체는 고난과 고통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없었겠지요. 그런데 주님은 그 고난과 풍랑 맞을 것을 아시면서도 말씀하십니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볼 때, 아니 기독교 역사 속에서 교회라는 공동체는 우리의 안정된 삶을 추구하면서 우리 자신을 위한 공동체로 머물렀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라면. 언제나 교회는 분명한 비전과 사명이 있습니다. 때로 희생하고 고통당하더라도 사명과 부르심과 비전을 향해서 달려갔던 것이 건강한 공동체들이죠. 그리고 그것은 공동체 교회만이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가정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위를 둘러보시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얼마나 많지요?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린 영혼들, 또 우리가 세워가야 할 다음 세대, 그리고 다음 시대의 교회들, 물질 때문에 내 여러 가지 고통에 갇혀서 그것을 얻는다고 찾아가지만 사실은 행복하지 않게 살아가는, 그것만 얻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행복하지 않는, 아파하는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 또 전쟁 가운데 있는 여러 나라들, 또 아시겠지만 현재 한국이나 미국의 신학교에 새로운 입학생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이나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앞으로 십오 년, 이십 년 후에는 건강하고 준비된 목회자가, 교회 사역자들이 배출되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하죠. 지금 신학교에 학생들이 없으니까. 우리가 울어야 할 사명들입니다. 교회든 개인이든 가정이든 우리는 주께서 이 땅을 그냥 편하게 살다가 오르신 사람들이 아니라 주께서 부르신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다음 세대들과 세상을 위해서 그 영원한 사명이죠. 소중한 사명을 품고 사는 보석 같은 사람들이십니다. 우리는 모두 내 직분에 상관없이 사명자이고요. 세상을 축복해야 할 사람들이죠. 주님은 제자들에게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신 후 아픈 그 한 영혼을 고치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 공동체이고, 아니 소중한 그런 비전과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을 품은 공동체나 혹은 개인이 걷는 길이 좀 안전하고 좀 평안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나를 부르셨으면 안전은 좀 보장해 주셔야 하는데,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물이 배에 부딪혀서 들어와 배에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선한 일을 위해서 지금 배를 탔습니다. 아, 그런 길을 가는데 풍랑이 너무 커서 배가 위기 가운데, 넘어질 위기 가운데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화면에는 없지만 삼십팔 절에 보면 주님은 주무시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 주님이 건너가자고 하셨고 그 소중한 사명이 있다면 주님께서 좀 이런 풍랑 정도는, 이런 위기 정도는 없도록 그렇게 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제자들의 이 갈등이라고 할까요? 불만이었겠죠. 왜 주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내가 희생과 어려움과 고난까지 우리가 겪어야 합니까, 주님? 주님, 나를 희생하면서까지 꼭 사명으로 살아야 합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요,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비록 그 귀신 들린 한 영혼을 고치는 것이 대단해 보이지 않아도 한 영혼이니까 그 사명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전체 공동체가 기꺼이 희생하고 고통당하고 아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자녀들의 신앙과 다음 세대가 세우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기꺼이 나는 고통당하고 아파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나는 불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한 영혼을 바르게 세우고 다음 세대의 기독교를 섬기는 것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희생을 능히 감당하고요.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이 그것이 큰 일이든 작은 일 너무 귀하기 때문에 오늘의 나의 절제와 눈물과 수고를 기뻐할 수 있는 성도들과 공동체. 앞에 말씀드린 뉴욕의 리디머 교회는 이 세상을 문화적으로 여러 가지로 섬기는 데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건강한 교회를 계속 개척해 나갑니다. 그것을 위해서 교회의 많은 것을 희생하는데 그것을 기뻐합니다. 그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나는 희생하는데 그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즐거워합니다. 물론 이 희생하는 길은요, 사단이 늘 우리를 저항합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저나 여러분이나 다 근본적으로 인간은 나 중심적이기 때문에 제 자신부터 희생해라 그러면 원망이 생기고 갈등하기 때문에 사명의 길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안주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그 부분을 우리가 늘 깨어서 회개해야 할 부분이죠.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진 않았습니다. 주님이 침묵하시기 때문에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라고 이 풍랑 앞에서 말하게 되지요. 하지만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이, 그 부르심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오늘의 헌신과 희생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희생을 기뻐할 수 있는 공동체, 그것이 건강한 공동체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삼십구 절에 보면 주님께서 힘들어하고 원망하는 제자들을 책망하시기 전에 먼저 풍랑을 잠잠하게 하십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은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말씀하셨고 풍랑은 온 세상은 잠잠해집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비록 공동체가 가는 길이 쉽지 않지요. 개인의 신앙생활의 희생이 쉽지 않지만, 어려움이 있지만 여전히 주님은 그 배를, 그 공동체를 붙잡고 계시다는 것이고, 단지 그 공동체만이 아니라 세상의 왕으로서 풍랑이든 문제를 우리가 넘어설 수 있도록 그것을, 문제를 넘어서는 평강을 주시며 그 가운데 직접 주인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주님이 그 가운데 일하신다. 때로 주님은 잠자시는 것, 주무시는 것 같지만, 주님은 아무런 간섭도 하지 않으시고 멈춰 계신 것 같지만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요. 우리의 눈으로 보이든 보이지 않든 그 갈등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하시죠. 주의 이름을 부를 때. 그것이 주님의 일하심입니다. 그리고 그 통치 사, 그 풍랑 사건은 바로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사건으로 이어지는데요. 학자들은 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사건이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통해서, 그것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사탄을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이 땅의 왕이신 것을 선포하는 사건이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확장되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내용이라고 학자들은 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사건을 그렇게 설명하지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주님은 어떻게 일하십니까? 비록 공동체의 고난과 희생이, 풍랑이 있지만 주님은 그 가운데도 함께 하시며 그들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즉 그들이 주님을 새롭게 경험하게 하시고요. 그 공동체가 가는 그 길을 통해서 그것이 대단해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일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논리와는 좀 반대입니다. 교회가 희생하고 헌신할 때, 주님을 따를 때 당장은 죽는 것 같은데, 십자가는 죽는 것 같은데 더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주님께서 살게 하시는 십자가이죠. 그것이 복음이고요. 또 주님의 약속이며 우리가 찬양해야 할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당장은 죽는 것 같은데 주님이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소중한 이 약속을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풍랑을 잠잠케 하신 데 요청하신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사십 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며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냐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어찌라는 어떤 주님의 한탄이라고 할까요? 제자들에 대한 주님의 책망이자 도전이 어떤 것입니까? 왜 이렇게까지 무서워하냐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했는데요? 삼십구 절에 보면, 삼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본관복음 모두에서 제자들의 이 죽게 되었다는 말이 그대로 다 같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그들은 풍랑 앞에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절망해버렸습니다. 아, 사람이니까 풍랑이 오면 좀 두려워할 수 있죠. 근데 주님은 어찌 그렇게까지 무서워하냐고 하시는 것입니다. 왜 문제 앞에 절망해 버렸냐고 책망하시는 것이죠. 즉 그들의 실패는 풍랑 앞에 잠시 놀라고 두려워하는 그런 실패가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주님이 그곳에 붙잡고 계신데 주인이심에도 절망한 것이 주님의 책망입니다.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책망이죠. 그래서 그 절망 앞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사십 절. 어찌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나를 보지 않았느냐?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문제가 있고 풍랑이 있지만 내가 함께하며 끝까지 다스리는 것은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 이미? 내가 너희 가운데 일하는 것을 너희가 믿지 않느냐? 그 믿음을 다시 붙잡으라.
주님이, 주님께서 지금도 이루시고 일한다는 것을 너희는 그 풍랑 가운데 다시 고백하라. 우리 개인을 통해서 부족한 개인이고 문제가 있는 공동체일 수 있지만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실 것, 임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너희가 믿고 있지 않느냐. 그것을 날마다 앞이 보이지 않아도, 앞에 아무것도 소망이 없어 보여도 너는 그것을 믿고 주님의 일하심을 믿고 그것을 고백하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의 문제 가운데 주님이 주인이시라는 것도, 주님이 지금 일하시는 것도 정말 그렇게 믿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풍랑 가운데서도 다시 믿음으로 그 주님을 고백하고 찬양하며 그렇게 일어서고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희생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내가 완성할 수 있는 교회 사역들이 아닙니다. 왕이신 주님께서 끝까지, 지금도 그러시, 끝까지 이루시는 것이 진리이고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 가운데 겸손히 기도하고 주를 신뢰하고 그 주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기뻐해야 하겠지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사명입니다. 주님이 일하시기에 풍랑 가운데 다시 기뻐하면서 걸어가는 공동체. 함께 교제하는 목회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다 사역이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그것은 외적인 면에서만 어렵다는 것이 아니라 사명 자체가, 우리의 수고 자체가, 믿음의 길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목회자들이 후회하는 것은요, 어려움 속에서 절망해버리고 포기했을 때를 가장 돌이켜보면서 후회한다고 했습니다. 어렵다고 포기했을 때 가장 후회가 된다. 반대로 목회자들이 이렇게 나누면서 때로 어렵지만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면서 그 주신 사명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다시 기다리고 다시 사랑하고 다시 믿음으로 순종할 때 주님께서 보호하셨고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경험했다는 간증을 계속 그렇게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복음이고 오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 팀 켈러 목사님은 선교적 교회는 복음적인 교회라고 했는데요. 복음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복음이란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신다는 약속과 복된 소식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끝까지 함께 하시고 끝까지 일하신다. 그래서 불완전한 공동체이고 오늘 풍랑을 만나는 가정들이기도 하지만 그곳에 왕이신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망하지 않고요. 우리가 볼 때는 나, 내가 너무나 많은 희생을 치른다고 하더라도 내가 아니라 결국 주님이 이루시고 일하시기 때문에 더 소망하면서 걸어가는 기뻐하고 영광스러운 공동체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든 섬김이든 교회이든 가정이든 풍랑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풍랑도 사단도 잠잠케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 공동체를, 우리 가정을 지금도 책임지시고 인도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그렇게 더 신실하게 이끄실 것이라고 성경은 끝없이 너무 분명하게 약속합니다. 그 주님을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주님을 목회하면서 찬양하기 원합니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내 편안함과 안전함에, 우리의 안전함에 안주하지 말고 풍랑이 있더라도 다음 세대 불신자들 또 선교지들 이 시대를 위해서 우리 한 영혼을 위해서 울며 선교지를 축복하고 모두가 이 각자의 현장에서 선교적 삶을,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잠잠하라. 왜 두려워하냐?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 모든 일을 우리 자신이 완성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대하며 날마다 그렇게 더 새로운 믿음, 새로운 소망, 감사로 이 참 쉽지 않은 순례의 길을 감사로 또 참 신실하게 걸어가는 건강한 공동체, 복된 우리 가정들과 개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